빠르게 알려주는 지난 이야기. 규태와의 에임 연습을 한 끼리는 자신만만하게 경쟁전을 돌리지만 결과는 언제나와 같았고 결국 그는 괴물이 되기로 합니다.
씨, 내가 레이나 하고 만다. 씨, 뇌도 없는 씨 깍두기 새끼인데, 뇌도 없는 통나무 새끼인데 에임으로 패자 씨. 그치? 뇌 없는 통나무인데 뭐하러 인포하냐? 이 개. 어? 뇌 없는 통나무 새끼인데 뭐하러 인포해? 씨, 그냥 레인에서 다 잡아!
흑화에 실패한 코끼리 씨였습니다.
선셋은 어쩔 수 없이 내가 소바한다.
도구 근성은 어쩔 수 없군요.
선셋은 어쩔 수 없이 하는 거야. 이거 조합상 어쩔 수 없어요. 이거는 선셋이라서 덧낄 사람이 필요해요. 레이즈 할 거 아니면 제가 소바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오핀이 이거 덧 깰 수 있어요? 아, 덧 깨야 돼요. 덧 깨야 돼. 이거 사이퍼 있어가지고 소바하려고 하는 건데. 아, 이거 얘 사이퍼 소바 못할 것 같은데?
근데 너도 못해.
야, 씨, 다치. 야, 개, 씨.
아,
내가 레인을 픽한다. 개. 야, 씨, 다치.
아, 오면 오면.
다치야! 아, 시작됐어. 아!
원하는 대로 되는 게 없는 코끼리 씨입니다.
형 근데 옛날에 그런 말 알아?
뭐?
방귀 낀 놈이 성낸다? 똥은 지가 싸놓고 왜 네가 성을 내?
진정한 두려움이 무엇인지 내가 직접 보여주지.
친구가 찾아왔네요.
아, 저격로야, 씨. 아! 아!
코끼리 씨의 미래가 예상되네요.
아, 저 이픽 저 새끼도 아이디 많이 보내 같은데?
의심만 늘어난 코끼리 씨.
어디 가실 거예요?
간단하게 간단하게 lurking 돌게요.
에?
예?
그건 아닌 것 같고.
아이, 캐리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앞날이 걱정되는 코끼리 씨입니다.
Z 다리. ZB 오멘 B. 사이퍼도 B인데.
셋 다야, 셋답이야, 셋답이야. A 가야 돼.
야, 둘 다 빠졌네.
셋.
아, 쏘리. 야.
오멘 66.
Z 21.
세티.
왼쪽 파라 써줄게 이거.
스파이크 설치 완료.
시야를 훔쳐주지.
CT 하나? 하나 더 조심.
좋아요.
메인으로 붙은 듯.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엠바페 우리 있었어.
졸지 말고 싸우러 가!
우리 필 두 명이다.
가!
돈값, 돈값. 나이스.
그렇지!
조용히 해! 알아서 할 거야! 나도 알아! 네가 무슨 수호천사야! 뒤에서 뭐 네가 유령처럼 얘기해! 나도 안다고!
나 고스트 바두왕인데?
나 닥쳐! 닥쳐! 난 뇌 없는 쓰레기야!
자기 객관화가 잘 되어 있는 그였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봐도 돼.
메인 소바.
깨줄 수 있어? 깨줄 수 있어?
삐둘 삐둘 사이퍼랑 레이나. 나이스. 레이나 잡았다.
다운 다운. 메인 다운.
야 둘둘둘 삐둘. A 가자. A B B A go go go.
비들 비들 비들. 에이고 에이고 에이고.
A 셋 B 셋이야 B 셋이야.
B셋 B셋 B셋.
A 가면 돼.
나머지 다 나머지 다.
맵 리딩 질이죠? 그냥 맵 다 보죠? 이게 뇌지컬이지 뭐야. 이게 뭐 뇌 없이 하는 플레이인가? 뇌 없었으면 그냥 B에 꼬라박았는데. 니 말 반박시 니 말 틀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총만 쏴, 총만. 아니 근데 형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 맵까지 안 보면 넌 그냥 병이가 왜 그냥 나무라니까 나무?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서 맵 당연히 봐야지. 니 뭐 하고 있어? 니 연막 쳤어? 뭐 각을 쪼갰어? 뭐 했는데 벽 쳐보면서 맵 보고 있어놓고 뭘?
내 머리에서 나가 이 개야! 내 머리에서 나가! 나가!
나 이거 들어갈 테니까 피만 까주실?
연막 쳐줄게. 야, 패 쳐줄게. 파라.
살려줘, 오메나.
야, 닉시야 쳐줄게. 닉시야 쳐줄게. 밑 시장 들어가봐, 시장.
3, 2, 1.
야, 파라 맞았다. 레이나.
야 이거 눈 좀 부숴줘.
리콘 5초. 기다려 기다려.
오른쪽 레이나. 와 연막샷. 레이나 여기 오멘 시티 그 소바도 저기.
그림자가 간다.
아니 뭐해!
코끼리 씨 뭐하세요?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사이트 셋.
아, 오멘님 뭐예요?
30초 남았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미친 거 아니야?
아니 너
야 나 그것 좀
와.
뭐해?
주라.
너 뭐해?
뭐야.
스파이크 들고? 뭐 왜 거기 트릭쇼 하고 있어?
그거 주고 나한테 이제.
아니 갈 수가 없잖아. 소바한테 들키고 리코드 지켰는데 뭐 어떡하라고.
아니 그 전에 설을 했어야지. 설하고 갔어도 되잖아. 왜 거기서 왜 그 갑자기 뭐?
아니 사이트 여기 백사클이 난 뭐 안 된 줄 알았지. 그래서 그 크랄라고 갔는데 소바 리콘 들어와가지고
아니
억울한 그였습니다.
어쩔 수 없는 선택. 오케이?
본인도 웃긴가 봅니다.
더 깨져 있어요?
깼음 깼음.
아 소리. 나이스.
올 좋아요. 뒤 하나, 뒤 하나. 저거 나온 거면 아니야?
어디 도망쳐봐라.
경기를 찾아요. 힘차게 달려봐요. 30초 남았습니다.
아, 씨!
한 명 남았습니다.
새끼들아!
에이 이거 리콘 찍고 그 나중에 Z 여기 지르고 나 격자 가고 오면 망성 쓰고 가면 뚫을만 할 것 같은데.
확인.
잡았습니다.
이 데스매치야. 블라인드 까고 연막 하나 붙여고 CT 총만 쏴.
뺑 하나 깔게.
데스매치 생각해.
No site, no site.
스콘 내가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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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도망칠 곳은 없다.
셋, 셋, 셋.
네 위치는 파악됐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30초 남았습니다.
아! 쏘리. 아! 아! 아!
아니 근데 형 왼쪽이 원웨이 쳐도 왼쪽으로 왜 가려고 한 거야? 팀원들 따라가. 뒤에 가 그냥. 어 존나 지 뭐 하려고 해 존나.
나보고 가래잖아! 피닉스가 왼쪽으로!
아, 오른쪽 가 오른쪽. 원웨이 쳐져 있는데 어떻게 할 건데?
아, 피닉스가 가래잖아!
아 형 무시해.
멍청하게 하라며 멍청하게!
아니 쟤도 형 말 안 듣는데 형도 무시하라니까? 형은 왜 제 말 들어줘? 쟤는 말 안 듣는데.
그러네. 확인!
그냥 저게 불구덩이 오더라니까? 형 지금 불구덩이로 뛰어들라고 하는데 헤헤 하고 뛰어든 불나방이야 지금 형.
발.
진짜 불나방이긴 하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80, 80, 80.
아, 이거 위치가.
안 해요, 안 해요, 안 해요. 발소리.
저 씨가 스킵하지마 뷰아.
나이스.
그럼 너를 스킵해줄게 이 씨야.
저 구슬 먹여주면은 메인 더 부수고 B 한번
빵! 개 널 스킵해줄게 그러면. 나이스 나이스. 적팀 싸운다. 적팀 싸운다. 나이스.
근데 존나 추악하다 형.
나왔을 수도 있어요.
뭐가?
상대편 싸우니까 존나 빵그는데 씨.
그러면 어?
갈게요.
그러면 씨 내가 이겼으면 된 거지. 그래 안 그래?
저 여기야, 저 여기.
백사 둘이야. 백사 Z 오멘 있어.
나와 나와 나와. 팔아.
오멘 80, 오멘 80.
하나 더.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미드 Z 하나 더 나왔어요. 오멘 망상 쓸 수도 있다 이거.
망 써줄게. 야, 망 써줄게. 하나 둘 셋.
써줘 써줘 써줘.
망사 맞은 거 아니야?
야 이 새끼야, 저 새끼들이 서장훈이야? 너 로켓가 맞겠냐?
연막 안에 있음.
네가 그 위에 있는데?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미드가 밑에 있는데? 너 맵 높낮이 생각 안 하지?
지금 바빠 나 씨. 심리적 압박 도와주겠다는 그런 심리적 압박. 야 이 개 파라 맞았네 개 파라 맞았네. 쫓아낸 적 두 명 씨봐. 야 이 개 파라 맞았네 씨봐. 파라 두 명 맞. 야 이 개. 야 이 김기태 개 파라 맞았잖아 이 씨발.
뭘 맞은 거야 저게? 쫓아낸 저 그냥 스쳐도 그 그냥 근처에 있어도 스치는 거다.
시야가 제한된 적 하나 읽어봐. 개야 뭐야 저거 읽어봐.
저건 다른 데 있는 애가 맞은 거 아니야? 레이나 닿지도 않았어. 너 맵 볼래? 너 나랑 이거 문철할래? 얼마 빵 할래?
그건 쫄리나 봅니다.
A.
나 연막 15초.
인. 다인, 다인.
10초 연막. 10초 기다리자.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5초 6초.
아이고 미안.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자, 형 내가 하나 얘기해줄게. 봐봐. 강아지를 침대에 올려놨는데 똥을 쌌어요. 근데 이제 똥 싸지 마 이렇게 얘기를 했어 강아지한테. 근데 그 다음 날에 똥을 쌌어. 그럼 누구 잘못이게?
<laughs>
어? 형 강아지한테 말한다고 듣겠어?
아, 오케이 오케이.
애들이 나가지 말라 하면 듣겠냐고. 형이 그냥 블라인드 가고 같이 피키 나가라니까? 왜 가만히 있냐고.
미안. 아, 오케이 오케이.
같이 나가라고. 안 듣는다고 애들 어차피 형 팀한테 말 안 들어. 같이 나가 그냥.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연막샷 맞았다. 미드 있네. 오멘 총 있어요? 나이스 오멘.
형 상대 총 잼지. 나가서 싸워. 싸우라니까? 죽어도 돼. 먼저 싸버려 그냥 형.
나이스.
그렇지. 왜 형이 쟤네 싸는 똥을 치워줘야 돼? 형이 쟤네 주인이야?
그치.
맞잖아.
맞지, 맞지.
형이 그냥 쟤네가 똥을 싸고 있어. 옆에 가서 같이 싸버리라니까요?
<laughs>
랭크는 약간 그런 마인드로 해야 돼 진짜로요.
아니, 규태야.
아 특히나 한국 서버는 그래. 왜냐면 내가 한섭 1등 찍어봤잖아요. 팀원들이 싸잖아? 아, 같이 싸면 된다니까요?
아니, 그때 내가
어.
Mid smoke 하나만 해주세요.
알아서 할게요. 이렇게?
어?
어?
오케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개, 니 말대로 했잖아.
근데요.
총 팔아버렸잖아!
얘 비 온다.
아니요. 근데 그 너 마이크 하지 말고.
아, 말을 하지 말고.
<laughs> 조용히 해야 돼.
미안해, 미안해.
조용히, 조용히 해야 돼. 모르게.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메인 연막 팔아 써줄게. 하나, 둘, 셋. 야, 오른쪽 하나 더 남아있어. 와!
오, 좋다.
형 그거 형 뭔지 이거 뭔지 알걸?
뭐?
봐봐. 누가 방구를 꼈어요.
어.
나 방구 낀다 말하고 끼면 어떻게 숨 참지 옆에서.
그치.
<laughs> 방구를 껴도 말 안 하면 옆에 있는 내가 냄새를 맡고 안단 말이에요.
<laughs>
말하지 말고 형도 같이 하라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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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말하지 마.
완벽히 이해했어.
그래 여기 똥을 싸버리고 냄새를 맡게 해, 애들한테 말하지 말고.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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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그러니까 우리 팀이 싸면 나도 같이 싸라. 그러니까 맞춰주지 말라고 그냥 너도 네 맘대로 하라 이거잖아.
그렇지. 그래.
확인, 확인, 확인. 뭔 느낌인지 확실히 알았어.
감사합니다. 타일 같은데.
형 두 마리 나왔지. 나가. 팀원도 다 나갔잖아. 왜 형만 안 나가? 억울하잖아. 블라인드 까고 나가버려 그냥 앞에.
아, 안 맞아. 아, 미안.
아니, 적팀.
아 괜찮아. 나가 나가. 쟤네가 먼저 쌌잖아요. 형 잘못 없어. 블라인드 까! 까버려 그냥. 그렇지. 그냥 싸워.
스킵.
얘 붙었다.
아 싸워 싸워 싸워. 그렇지.
나이스.
아니 형 봐봐. 쫄 필요 없다니까요? 우리 팀이 나가서 쌌다. 형도 같이 싸버리라니까?
확인.
근데 뭐 우리 팀이 뭔가 요청을 했어요. 그럼 해줘.
오케이. 확실히 알았다.
안 해주면 얘네가 똥만 싸는 게 오줌도 같이 쌀 수도 있어요.
<laughs>
그런 거 해줘야 돼요. 알겠지?
아, 확인, 확인, 확인. 탈 내가 봐줄게.
탈중이.
야, 블라인드 쓰고 죽어. 그렇지. 아깝잖아. 그렇지.
들어왔어. 뭐야? 시장.
그래, 형의 에임은 이 정도라니까요? 쫄 필요 없어. 알겠지?
알아들었어. 무슨 말인지.
총으로 해, 총으로. 싸우러 가자.
와, 머리
블라인드 까고. 그렇지. A로 공 타자. A main으로 가자.
여기 가자고?
어, 가.
스파이크가
A설 A설.
총 쏘러 가. 그냥 싸우러 가. 뭐 할 거 없어. 총 쏘러 가.
어? 이기네?
A 사이트 안.
그래. 무빙 지렸어 방금. 가보자.
하긴. 어? 뭐야?
형을 믿어. 나한테 배웠잖아요. 에임, 무빙 배웠잖아요. 안 진다니까 이 초월자 새끼들한테.
그러네. 어, 그래 얘들아 수고했다.
수비팀 승리.
어?
그러니까 봐봐 형, 내가 지금 말했지. 지금 형이 지금 쫄 게 아니라니까. 형의 스승 누구? 코리아 서버 랭킹 1등 출신 아니야 또 형. 내가 여기 한국 서버 애들 어떻게 딱 해야지 이기는지 안다니까요.
그치?
형 지금 기록 들어와봐 기록. 나한테 배우고 나서부터 어때요 지금? 오버데스가 어? 한 판밖에 없어 저 소바판.
그러네.
그 말은 뭐야 형? 형이 지금 얘네한테 에임을 안 진다는 거야 형. 되도 안 되는 그 머리 쓴다고 더듬이 세우지 말고 형. 어? 그냥 모니터 얼굴 받고 총만 쏘라니까요. 미니맵 보지 마.
더듬이에 여러 번 찔리는 코끼리 씨.
그래요. 그래요. 예, 알겠습니다.
형 옛날에 그 배틀짱이란 만화 알아요?
알지?
어, 거기 주인공이 뭐라고 해? 쓰레기를 나무로 바꾸느니. 형 지금 봐봐.
<laughs>
<laughs> 지금 형 전적창 초록색 됐잖아요. 형을 나무로 바꾸고 싶어 나는.
야! 이 새끼 말하는 게 아주 그냥 이게 사람을 죽창으로 그냥 몇 번 찌르는 거야? 이 새끼 웃긴 새끼네? 아, 씨, 레이나 또 뺏겼어, 이게. <laughs> 레이나 또 뺏겼어. 아, 나 진짜 피닉스 레이나 하면 애들 던질 것 같아가지고 레이나 픽을 못하겠어. 아, 진짜 이거 왜 지마 도그마인드 좀 버려야 되는데. 아!
아니야 형. 아니야 형. 스카이 형 스택스처럼 쏘면 돼. 형은 생각 형 머릿속에 딱 새겨. 난 스택스다.
오케이 오케이.
난 스탁스다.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상대편 윤갱쟁이다.
<laughs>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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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 생각하란 말이야. 알았지?
<laughs>
밀어 같이 밀어야 돼. 망상 사이트.
아!
아니야 불멸 승급제라고 쫄지 말고 먼저 쏴버려. 어, 뺑치고 그냥 먼저 싸우러 가 형 그냥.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진짜 형 진짜 멘탈만 관리해봐. 천천히 해 천천히.
오케이.
Slowly slowly 오케이?
확인. B 있어요.
나 연막 3,000대.
실명 성공. 아군이 한 명
아, 엘보 셋.
까비.
말을 안 해서 저들이 어떻게 하고 싶은지.
좋겠다. 아주 좋겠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110 미드.
아 진짜 너무한 게 아니야 씨. 아 씨.
한 명 남았습니다.
규태야.
바람아, 길을 보여줘.
어.
일하러 가라. 볼 게 뭐 있노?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씨야! 야 에이맨 가자. 피니스. 삥 한 번 더 써 형거.
날린다. 실명 성공.
빅메인 안 보임.
연막 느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야!
마지막
왜 권총이야 씨! 왜 권총이야!
야 이 새끼야.
뭐 이 새끼야!
급하잖아 지금. 좀 침착하라고.
미안하다.
약간 형 우리 집 강아지한테 개껌 줄 때 모습 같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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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
10초 남았습니다.
오멘 보고 설마 못하게 하라고 제트 가지 말라 해요.
설마 못하게 하자.
스파이크 설치.
야 근데 이걸 또 말해줘야 돼 근데?
아니 뭐 모를 수도 있지. 어 너도 씨 권총 안 들어야 되는 거 내가 말해줘야 돼.
권총이야 씨발. <laughs> 나를 실수였잖아.
뭔 개소리야. 뺑치고 지가 놀래가지고 히히 뺑 맞았다. 맛있겠다 이러면서 개껌 보듯이 전화 첫 뛰어들어 놓고 개새끼 그냥.
야 삥 치고 나갈래? 연막 이거? 다 같이? 요거 연막.
이쪽이야.
근데 여기 사이퍼였다.
그래? 어, 좀 짧아서 한번 해봐도 되지 않을까?
가자.
어, 터졌다.
이거는 <laughs> 씨발.
이후로 한 번도 흐름을 뺏지 못한 콕씨는 그대로 불멸을 놓치고 맙니다.
이지.
규태야.
형.
응?
내가 먼저 말해도 될까?
응, 말해.
접자 그냥. 우리 코끼리 불멸 프로젝트 엎어버리자. 안 되겠다.
나도 그냥 여기 초월자에서 놀래 애들이랑. 괜히 올라가서 뭐 무슨 일 만들지 말자.
근데 형.
응?
근데 나는 이렇게 생각해.
뭐?
형의 지금 에임이랑 플레이?
응.
절대 초월자의 초월자 3? 아니야 형. 형은 지금 딸기야. 형, 나 형 알고 있어. 형 믿고 있다고 내가. 형은 딸기란 말이야.
규태야, 내가 한 섭 줬고 아섭으로 도전해볼게. 불명하는 거. 그래도 오늘 수고했다, 규태야.
수고했어, 수고했어요.
고마웠어.
근데 진짜 한마디만 더 해도 돼?
뭐?
같이 못하게 한다.
야이씨. 야이씨. 야이 개! 야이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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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형 화장실 갔다 올게.
아,
오케이. 아, 좋다, 좋다, 좋다. 가보자, 오늘.
안녕? 와, 이 새끼는 진짜 X같이 못해. 지가 잘하는 줄 여러분들 저한테 개념 싸움 거는 거 봤어요? 미친 거 아니에요, 근데 진짜로? 아니 이 새끼 나랑 겸상하려고 한다니까 여러분들? 잘 쏜다 잘 쏜다니까 실실 쪼개면서 지가 잘 쏘는 줄 알아. 님들 이 새끼가 저한테 뭐라는 줄 알아? 야 규태야, 형 머리 존나 늘어가지고 스크림에서 그냥 어? 너네 학생들이랑 스크림 개팰 수 있어 하더니 저한테 40킬 꽂혔어요 이 병. 근데 내가 코끼리랑 봤는데 오늘 좀 잘한다. 오늘 총을 좀 잘 쏴요. 이 형이 무빙이랑 총이 약간 야무졌어.
너 뭔 말했냐?
어?
어?
형 오늘 무빙이랑 총 야무지다고 하고 있었는데?
아, 이 새끼 또 개 이상한 소리 했구만, 이거!
뭔 소리? 아, 형 칭찬하고 아니 왜 그래? 그냥 내가 드립 치면서 형 칭찬하고 있었어. 오늘 잘하고 봐봐 지금. 아니 오늘 억바 존나 했는데 억바를 내가 웃기게 해서 사람들이 좋아하는 거예요. 형 내가 형 욕을 어떡해. 왜 그래? 칭찬했는데 또 이런다. 형 지금 또 이러는 거야 형 나한테? 너네 방송 살려주고 지금 내 강의 지금 포기하고 와가지고 지금 형 가주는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알았어, 알았어. 확인, 확인.